여러분, 우분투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우분투. 이 우분투라는 말은 남아프리카의 반투족의 언어로 내가 있기에 내가 있다. 예. 내가 있기에 내가 있다. I am because you are. 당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것입니다. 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 우분투에 대한 일화는 넬슨 만델라 대통령을 통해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어느 인류학자가 아프리카 부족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부족의 아이들을 모아놓고 한 가지 게임을 제안합니다. 아프리카에서 보기 힘든 싱싱하고 달콤한 딸기를 한 바구니에 이렇게 담아놓고 나무 옆에 놓습니다. 그리고 너희들 중에 가장 먼저 여기 나무에 도착하는 사람에게 이 딸기를 다 주겠다고 제안을 합니다. 이 말이 통역사에 의해서 아이들에게 전달이 되자 아이들은 마치 약속이나 했듯이 서로의 손을 꽉 붙잡습니다. 그리고 다 같이 딸기가 있는 그 나무를 향하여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도착해서는 딸기를 가운데 놓고 서로 맛있는 딸기를 한 움큼 먹으면서 서로 키득키득거리면서 서로들 좋아를 합니다. 그 인류학자가 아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누구든지 1등으로 도착을 했으면 이 딸기를 혼자 다 먹을 수 있는데 왜 너희들 같이 그렇게 손잡고 뛰었니? 그랬더니 아이들의 입에서요, 다 같이 우분투, 우분투, 우분투 라고 그렇게 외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한 아이가 덧붙여서 이야기합니다. 나머지 아이들이 다 슬픈데 어떻게 나만 기분 좋을 수가 있어요? 이 아이들은 딸기를 못 먹고 만약 저 혼자만 딸기를 먹는다면 그것이 무슨 행복이겠어요? 우리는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한 구성원이 아프고 힘들어할 때 그 감정을 나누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가족 같은 공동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이 공동체는 가족과 같은 공동체야. 너무너무 사랑이 많고 서로 슬픈 일들을 잘 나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서로를 형제 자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주 안에서 하나라는 의미입니다. 주 안에서 당신과 나는 가족입니다 라는 고백이지요. 한 경찰서에서 직원들끼리 아침 인사를 이렇게 한답니다. Thank you Ubuntu. Thank you Ubuntu. Thank you Ubuntu. 그 삭막한 경찰서에서 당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것이에요. 당신이 이 경찰서에 있기 때문에 내가 더 빛이 납니다. 이렇게 서로 인사한다고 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인사해 볼까요? Thank you Ubuntu. 여러분, 지난 시간 교우들은 또 여러분에 있는 가정의 구성원들은 정죄와 비난의 대상이 아니라 내 자신을 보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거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는 교우들, 여러분의 가족은 정죄하고 비난하라고 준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 그 사람을 통해서 보라고 주신 하나님의 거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유다는 형제들이 요셉을 애굽으로 파는 사건을 통하여 인생의 회의를 느꼈습니다. 그렇지요. 보호해야 될 가족을 종으로 팔아넘겼으니까 일말의 양심 있으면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근데 그 책임을 자신이 지는 것이 아니고 1차적으로 형제들을 편애했던 아버지에게 화살을 돌렸습니다. 아버지의 편애 때문에 우리 형제들이 이렇게 싸우게 되고 요셉을 애굽에 팔게 됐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2차적으로 자신의 형들의 죄악 때문에 동생 요셉을 애굽으로 팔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아버지 야곱과 형제들보다 더 의롭기 때문에 이렇게 의롭지 않은 공동체에 머물 수 없다고 인생의 환멸을 느끼며 그 믿음의 가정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며느리 유다가, 며느리 다말이 여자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수치심을 감당하고 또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그 위험을 감내하면서 유다가 자신의 죄를 발견하게 됩니다.
내가 도저히 용서가 안 돼서 불에 죽이려고 했던 내 며느리 다말보다 내가 절대로 의로운 사람이 아니구나. 내가 더 불의하고 더 죄악이 많으면 많았지 내 며느리 다말이 나보다 더 의로운 사람이다. 내가 나보다 옳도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기면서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의인이 어디 있습니까? 이 땅은 다 죄인들로 가득할 뿐입니다. 단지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죄를 사하시고 의로운 옷을 입혀줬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의롭다고 여기에 있는 것이지 세상에 의로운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유다는 자신의 모습을 다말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다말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이에요, 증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보지 못하면 우리도 여전히 유다처럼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는 나 때문이 아니라 당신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나는 최소한 당신보다는 의롭다는 착각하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공동체든지 당신이 나보다 의롭다는 이 유다 같은 사람을 통하여 그 공동체가 아름다운 공동체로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유다와 같은 사명을 감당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각 셀이, 우리의 가정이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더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사무엘하 9장에 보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 왕의 은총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윗 왕이 사울 왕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땅을 그의 손자 므비보셋에게 줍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머물게 하고 왕의 상에서 왕자와 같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왕자의 신분을 회복시켜 줍니다. 그 후에 그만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 때문에 예루살렘에 쫓겨서 피난길에 오르게 됩니다. 그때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두 나귀의 음식과 포도주를 가지고 다윗왕을 맞이합니다. 사무엘하 16장 3절입니다. 왕이 이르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예루살렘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자, 시바가 피난을 떠나는 다윗에게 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너의 주인 므비보셋은 어딨냐? 아, 글쎄 왕이여 보십시오. 므비보셋이 다윗 왕가인 당신과 압살롬이 서로 왕권을 가지고 다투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왕위를 사울 왕조의 유일한 후계자인 나에게 돌릴 것이라고, 자신이 왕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떠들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다윗이 화가 나겠지요. 그리고 므비보셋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 다윗 시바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므비보셋의 모든 땅을 네가 가져라. 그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다윗이 압살롬의 모든 반역을 진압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려고 하는데 베냐민비파 1000명과 시므이와 또 시바가 또 오늘 나오는 므비보셋이 다윗을 맞이하러 옵니다. 자, 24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자, 오늘 24절의 모습을 보니까 므비보셋의 종 시바의 말과는 뭔가 잘못됐다는 그 마음을 여러분 갖게 되지요. 분명히 시바는 므비보셋이 자신이 왕이 될 것을 생각하고 다윗이 쫓겨나는 것을 좋아했다고 나와 있는데 24절에 보니까 므비보셋이 다윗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발에 맵시도 내지 않고 수염도 깎지 않고 옷을 빨지도 아니하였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모습이 어떠한 모습입니까? 극도로 슬퍼하는 모습이지요. 므비보셋이 수염도 깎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떠난 날로부터 므비보셋이 슬퍼했다는 증거가 있어요. 증거가.
왜냐하면 수염은 자라려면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자, 다윗 왕이 당황하면서 물어봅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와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피난길을 같이 떠나지 않았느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므비보셋이 26절 같이 대답합니다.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고 했는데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천사와 같은 분이시니까 왕의 뜻대로 하십시오. 자, 여러분이 다윗이라면 이제 시바의 말을 들었고 므비보셋의 말도 들었습니다. 시간 차이는 있지만 그러면 누가 옳은지 판결을 해야 되지요. 만약에 므비보셋의 말이 옳다면 시바에게 주었던 모든 땅을 다시 므비보셋에게 주어야 되고, 만약 시바의 원래 처음 말이 맞았다면 시바로 하여금 모든 땅을 그냥 가지게 하면 되지요. 여러분, 누가 옳은지를 가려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 없으셨습니까? 모든 공동체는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때 과연 누가 옳으냐? 뜻이 합치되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서로가 다른 해결책을 제시를 했는데 어떠한 방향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지 서로 의견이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까요? 교회 안에서 이렇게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여러분 가정에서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때 어떻게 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므비보셋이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자, 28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내 아버지의 온 집은, 내 할아버지 사울 왕조의 온 집안은 다윗 왕에게 죽어도 마땅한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다윗 왕이 보실 때 우리는 다 죽어야 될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께서 이 부족한 자를 왕의 상황에서 먹을 수 있는 왕자와 같이 가족으로 받아들여 주셨는데 제가 무슨 염치로 왕에게 더 요구할 것이 있겠습니까? 나는 더 이상 요구할 것이 없습니다. 왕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지금 저와 여러분의 언어로 다시 이야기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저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어둠의 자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제가 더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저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가정에서도 저는 바랄 것이 없습니다. 즉 누가 옳은지 문제가 생길 때마다 저는 제가 옳다고 주장하지 않겠습니다. 진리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가 아니라면 저는 제 의견을 주장하지 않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며 그 의견을 돕는 인생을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므비보셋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십수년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의 손자입니다. 그는 당연히 죽어야 됩니다. 다윗 왕이 선악을 판단할 때 어떻게 므비보셋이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 왕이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푸고 선악을 판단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다윗 왕의 자녀와 같이 길림 받았는데 이제 와서 내가 무엇을 요구하는 인생을 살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다윗 왕이 므비보셋에게 이야기합니다. 시바와 밭을 나누라. 여러분, 다윗 왕의 판단이 좀 여러분을 불편하게 하죠? 여러분 불편하지 않으세요? 아니, 므비보셋에게 몽땅 땅을 다 줘야지 왜 반을 나누냐고요. 여러분, 다윗의 마음을 이해하시겠습니까? 다윗은 지금 어떠한 입장입니까? 이제 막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진압하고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뭘 해야 됩니까? 지파 간의 화합을 이끌어내야 돼요. 일치를 이끌어내야 돼요. 근데 지금 베냐민 지파 1000명과 자신을 저주했던 시므이, 시바가 그 앞에 있습니다. 자신을 저주했던 시므이를요, 용서해 줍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지금은요, 품어야 될 때예요.
뿐만 아닙니다. 물론 므비보셋이 사울의 적통이지만 지금 시바도 만만치 않은 세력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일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시바에게도 다 주었던 땅의 반절만 뺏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공동체의 화합이 다윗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지금 누구 때문에 이루어지는 줄 아십니까? 므비보셋의 은혜를 잊지 않는 마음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 그때 므비보셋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30절입니다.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놀랍지요? 이 놀라운 고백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일하고 월급을 받는 공동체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많아서 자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섬기는 공동체입니다. 그러기 때문에요, 갈등을 해결하기가 더 어려운 것이 어디라고요? 교회예요. 여러분, 세상보다 갈등이 더 많이 일어날 수 있고, 왜? 세상은 월급이라도 받으니까 참을 거 아니에요. 그러나 교회는 자신의 것을 드리고 섬기는 곳이기 때문에 세상보다 더 많은 갈등이 일어날 소지가 많아요. 그리고 마음에 안 들으면 떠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공동체보다도 므비보셋 같은 사람이 필요한 곳이 어디라고요? 교회라는 공동체입니다. 저희 교회는 점심 식사가 맛있기로 저희들 안에서 소문난 교회예요. 저희들 안에서 소문난 교회입니다. 두 집사님이 계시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오늘 메뉴로 보니까 한 집사님은 김치 겉절이가 딱일 것 같아요. 여기에다 김치 겉절이를 딱 넣으면 금상첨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요. 근데 다른 집사님은요, 딱 보니까 깍두기가 제격이야. 깍두기만 들어가면 이건 끝내주는 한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한 집사님은 김치 겉절이, 한 집사님은 깍두기. 자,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일을 한번 예상을 해보자고요. 한 집사님은 여기 김치 겉절이를 해야 돼. 아니야, 깍두기 해야 돼. 깍두기 해야 돼. 얘 서로 주장하다가 펑 싸우고 끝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또 한 경우는 이 김치 겉절이를 하자는 집사님의 목소리가 커서 깍두기를 담자는 집사님이 삐치고 돌아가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 너 혼자 잘해라. 나는 간다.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겠죠. 또 한 경우는 깍두기를 하고 싶지만 어쩔 수 없이 지금 목소리가 큰 집사님을 따라서 김치 겉절이를 해야 되는데 온통 마음이 부글부글부글 대면서 참고 참고 억지로 할 수 없어서 죽을 것 같은 심정으로 같이 하는 경우도 있겠지요. 그렇다면 오늘 므비보셋의 마음을 이 사건에 대입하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가족이야. 내가 생각할 때 깍두기가 제격이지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다는데 김치 겉절이를 하면 어때? 그래, 김치 겉절이를 하자. 그 대신 이 김치 겉절이를 잘할 수 있도록 내가 성심성의껏 끝까지 잘 도와줘야지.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점심에 김치 겉절이로 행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내가 끝까지 잘 도와줄 거야. 여러분, 이것이 므비보셋의 마음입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내가 옳다고 주장하는 것을 포기한 것입니다. 그래, 상대방이 옳아. 상대방 뜻대로 잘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자. 그것이 므비보셋의 마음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사랑을 보여줬으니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사랑하는 방법은 내가 유다라고 고백을 해야 돼. 내가 결코 다른 사람보다 의롭거나 내가 다른 사람보다 옳다고 얘기해서는 안 되고 다른 사람이 나보다 옳다고 자신의 죄를 볼 수 있는 유다라고 고백을 해야 돼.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의견 차이가 났을 때 내 의견을 주장하지 않고 상대방이 그 의견대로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므비보셋이 될 때 너희들이 정말 사랑하는 것을 나타내는 아름다운 종들이 될 것이고, 네가 속한 공동체를 통하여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칭송할 거야. 네가 예함교회에서, 너의 가정에서 네가 유다가 될 수 있겠어? 네가 므비보셋이 될 수 있겠어? 라고 물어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교회는 세상적인 눈으로 봐서는 섬길 수 없는 곳입니다. 세상적인 눈으로 봤을 때 내 돈 내고 내가 섬길 수 있는 그곳, 세상적인 이치로는 풀이될 수 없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유다요, 내가 므비보셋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불릴 듯 일어날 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먼저 유다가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므비보셋이 되겠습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알게 모르게 제가 상처 준 교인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용서하십시오. 제가 앞으로 유다가 되도록 기도하며 낮아지겠습니다. 제가 먼저 므비보셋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 함께 예함교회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사랑 많은 공동체, 자신보다 남을 더 인정해주는 공동체, 그런 공동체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